네, 안녕하세요. 석우당산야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7월 1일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꽃송이 버섯 산행을 나와봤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개척 산행입니다. 개척 산행. 아, 지금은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이른 아침에 제가 봐둔 곳으로 해서 몇 군데 돌아보면서 산행을 하고 있는데, 자, 어제도 꽃송이 녀석을 발견을 하긴 했는데, 야, 그만 편집을 하다가 영상이 삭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구강자리를 늘려보고자 개척 산행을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또 어떤 녀석을 만날지 기대를 해보면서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산행을 좀 진행해 보고요. 무언가 발견을 하면 영상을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행을 이어나가던 중, 대박입니다. 우와, 대박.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들, 저쪽에 하얀 게 하나 보이죠? 사이즈가 제법 괜찮을 듯 합니다. 우와. 그래도, 우와, 정말 이쁘게 폈네, 꽃이. 우와, 대박. <laughs> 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주 그냥 꽃송이야. 자, 한번 감상들 해보시죠. 자, 꽃송이가 아주 활짝 폈죠. 아, 정말 이쁩니다. 아, 여기는 살짝 좀 저거 하긴 했는데 그래도 상태는 어우 아주 좋습니다. 자, 사이즈가 얼마나 하냐면요, 와, 가방 하나 들어가면 끝이겠는데. 자, 요게 장갑입니다. 장갑 하나, 한 장갑 4-5개 정도, 한 30cm는 되겠네요. 아, 제가 본 역대급 가장 큰 녀석입니다. 한 키로급은 나가겠는데요, 키로급은. 아, 정말 이쁩니다. 산에 온 지 한 2시간이 다 되도록 하나도 못 봐서 오늘은 그냥 운동만 하고 좋은 공기 마시고 가라 했는데, 또 아까 산에 도착해서 산신령님께 막걸리도 한 잔 부어드리고 했더니 이렇게 하나 가져가라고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정말 큽니다. 정말 커. <clears throat> 자, 와, 자, 아, 이게 너무 큰데. 와, 오, 이야, 어우, 뭐 버섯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우, 이런 녀석들은, 와, 정말 좋네요. 어우, 자, 요렇게 채취한 자리는 낙엽잎으로 덮어서 잘 눌러주고 내년에 또 나와라. 아, 피로가 아주 싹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아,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우, 완전 최상급이네, 최상급. 예, 한 1kg는 나갈 것 같습니다. 아, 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 담고 또 힘찬 발걸음을 내딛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산행은 마무리를 하였고요. 더 진행을 해 봤는데 딱히 다른 녀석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어제, 오늘 이틀 산행, 개척 산행 성공인 것 같습니다. 또 저만의 구강자리가 두 군데가 늘었네요. 자, 이렇게 하산을 하고 집으로 가려는데 이렇게 이쁜 아기자기한 휴식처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보고 오늘 영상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흐르는 계곡이 정말 좋습니다. 저쪽은 수심이 꽤 나올 것 같네요. 언제 한번 시간을 내서 식구들하고도 이렇게 물가 자리로 해서 물놀이를 한번 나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